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하루 또 이 한 주 하나님의 전에서 기도하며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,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그 믿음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 새벽 조용한 마음으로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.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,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옵시고, 분주함 가운데 살아가지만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며 살아가는 어리석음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또 우리가 걸어가는 그곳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인지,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아보게 도와주옵시고, 하나님 아버지, 우리로 인하여 주의 말씀이 드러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, 분별력을 주셔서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, 또 있어야 머물러야 할 곳과 머물러서는 안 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우리 두 손에 십자가의 보혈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며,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대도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고, 특별히 우리 환우들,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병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, 하나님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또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새 힘을 주시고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주시고 또한 낫게 하여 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새로운 인생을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 수능시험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동안 1년, 2년 또 그 이상 열심히 준비하고 애쓴 우리의 수험생들, 인생에서 가장 큰 시험을 치르는 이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, 노력은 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 아버지 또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. 인생의 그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자세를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, 하나님 앞에 그들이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가장 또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 수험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그동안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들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 아버지, 시험 후에 또 학교를 선택하고 지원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, 인생의 가장 또 힘들고 어려운 시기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 부모 세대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 이제 성인이 되는 그 관문에서 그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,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번 한 주 흩어진 우리 대도의 가족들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. 추수의 계절 이 가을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또 생각하게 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 또 다음 주 또 부흥사경회를 앞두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, 다시 한번 우리 대도의 가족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이 새벽 기도하는 시간입니다. 하나님, 우리 주변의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, 잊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며, 혹여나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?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, 또 우리 대도교회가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고 내년도 우리 120주년을 향해서 또 아름다운 마음으로 함께 같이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